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채널 책주다의 반려다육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을 기다리셨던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 용마루 다육의 포스 넘치는 이 아이들 보고 싶어서 일주일을 어떻게 기다리셨을까요? 오늘도 와, 끝내주네요. 이따 하나씩 보여드릴 때 같이 한번 감탄해 보십시오. 이 아이들 너무 좋은데요. 기다리셨죠, 여러분? 자, 더 기다리지 않게 지금부터 일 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 번부터 보여드릴게요. 일 번 마리아 금입니다. 마리아 금. 사이즈는 십팔 센티미터고요. 자, 요거는 십만 원인데요. 자, 오늘 아이들은 열 개만 준비가 돼 있어서 제가 이 아이들을 찬찬히 자세히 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천천히 보세요. 시간 충분히 가지시고 이 아이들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우리 사장님도 요거 빨리 빼려고 하지 마시고요. 자세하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그대로 놔주세요.
네.
<laughs> 가져가지 마십시오.
네.
자, 이렇게 돌리면서 보겠습니다. 이 아이가 마리아금이에요. 마리아금 가격 십만 원입니다. 금기 좀 보십시오. 금기랑 빛깔이 끝내주는데요. 자, 이런 아이들 가격 십만 원에 이렇게 튼실한 아이들은 농장에서 정말 잘 키워야 집에 데려가셔도 순탄하게 잘 크거든요. 이런 아이들 잘 데리고 가셔야 돼요. 아무거나 무조건 가져가지 마시고요. 어떤 농장에서 어떻게 성장했는지를 잘 보시고 여러분 데려가십시오. 종자가 중요하다는 거 아시죠? 하지만 키우는 환경에서 어떤 손길로 컸는지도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 다육맘님들은 설명 안 해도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마리아 금 일 번이고요. 십팔 센티미터 가격 십만 원입니다. 금기를 자세하게 들여다보십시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가 일 번입니다, 여러분. 마리아 금 사이즈 십팔 센티미터입니다. 네, 이제 이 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요거는 이 번이고요. 요건 젤리금이에요. 젤리금. 젤리 형태로 생겼고 금이 반짝반짝하게 있는 젤리금입니다. 자구가 자그만치 다섯 개가 있고요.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이십 센티미터예요. 좀 볼게요. 자, 이렇게 금기가 화면상에 보이실까요? 제가 돌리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얼굴 하나 있고 사이드로 자구가 다섯 개가 달려 있습니다. 자, 요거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돌리면서. 자, 보세요. 요 입장에 금기, 여기는 뽀글하고 얼굴이 두 개가 나오고 있네요. 이쪽에는. 요게 이 번입니다. 십칠만 원이고요. 젤리 금입니다. 금기가 반짝반짝 너무 멋있죠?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요거 이대로 군생으로 키우셔도 되고요. 네, 커팅하셔서 또 개체수를 늘리셔도 됩니다. 젤리금 이 번 십칠만 원에 여러분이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번 왔습니다. 요거는, 요거는 스페인 마리아예요. 스페인 마리아. 사이즈는 이십삼 센티미터고요. 십칠만 원이고 자구가 네 개가 달려 있습니다. 보세요. 자, 위에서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입니다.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 스페인 마리아. 아우, 잘생겼어요. 스페인 마리아. 스페인 마리아의 자구가 네 개가 있는데 어떻게 어느 쪽에 네 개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돌려볼게요. 이렇게 하나 둘, 여기도 하나, 또 여기 하나 해서 총 네 개가 지금 자구가 있는데요. 이 아이가 삼 번이고요. 스페인 마리아 가격 십칠만 원, 사이즈는 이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입장도 보여드리고 아가들 생김새도 보시고요. 자, 보셨죠? 이 아이가 삼 번이었습니다. 자, 사 번. 네, 이 아이 마리아 금 자구 한 개 있고요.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보여드릴게요. 마리아 금, 이쁜 마리아 금입니다. 금기 반짝반짝 삼방금으로 형성된 아이, 이 아이가 마리아 금입니다. 번호는 사 번이고요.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이렇게 위에서 보세요. 아이고 세상에 이쁘죠? 반짝반짝하죠? 음. 자, 이 아이가 자구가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자구가 하나 올라와 있습니다. 얘가 사 번이고요. 제가 돌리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얘 뒤 뒤태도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 아이가 사 번이에요. 마리아 금, 자구가 하나 달려있는 아이. 우와, 요 입장, 입장에 물들은 거. 와, 멋지다. 자, 요게 사 번입니다. 십칠만 원, 사이즈 십칠 센티미터. 자구 하나, 마리아 금입니다. 네. 네, 오 번 보여드릴게요. 오 번 요 아이 건발톱 마리아인데요. 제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찍자고 생각하고 보니까 화면에 꽉 차서 엄청 크다는 거 아실 겁니다, 여러분. 자, 오 번 이 아이 건발톱 마리아 자구가 세 개가 있는데요. 가격은 이십오만 원이에요. 그런데 보니까 이십칠 센티미터라고 돼 있어서요. 아무래도 이상한 거예요. 그거보다 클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자를 한번 챙겨봤습니다. 자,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십 센티미터거든요. 분명히. 보세요. 입장 끝에서 끝까지 삼십 센티미터가 나오는데요. 자, 사장님이 사이즈를 좀 작게 적으신다는 거 감안하셔야 될 것 같네요. 자, 건발톱 마리아 오 번이고요. 가격 이십오만 원, 사이즈 이십칠 센티미터. 자, 이렇게 아가들 달린 것도 보시고 제가 돌려보겠습니다.
잎장 좀 보세요. 잎장 통통한 이 잎장 색깔도 너무 예쁘고요. 자, 이 아이가 건발톱 마리아입니다. 건발톱 마리아 이십오만 원, 이십칠 센티미터, 자구 세 개, 사이즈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자, 보세요. 너무 멋있죠? 네, 제가 항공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오 번 건발톱 마리아입니다. 엄청 크네요. 진짜 너무 멋있다. 육 번 건발톱 마리아입니다. 자, 육 번 건발톱 마리아는 제가 볼 때 조금 더 잎장이 환엽인 것 같아요. 그쵸? 사이즈는 삼십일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삼두 군생입니다. 삼두 군생에다가 자구는 또 표시 안 돼 있는데요. 자구도 있어요, 여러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얼굴 하나, 둘, 세 개. 삼두 군생에다가요. 이쪽 저쪽 자구가 하나가 나와 있습니다. 하나씩. 양쪽에 자구 있고, 그래서 자구가 총 두 개 있고요. 머리 큰 삼두 군생입니다. 이 아이가요, 건발톱 마리아입니다. 환엽 건발톱 마리아인데요. 육 번이고요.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아유, 이 아이 아주 좋은데요. 자, 육 번입니다. 이십오만 원, 사이즈는 삼십일 센티미터 넘을 것 같고요. 삼두 군생에 자구 두 개가 있습니다. 자, 건발톱 마리아였습니다. 번호는 육 번이에요. 음, 자구도, 자구도, 자구도 보여드려야 돼. 자구. 아이고 세상에. 자구가 이렇게 예뻐. 좀 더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아가, 요쪽도 얼굴, 이렇게 얼굴이 삼두에다가, 아우, 자구가 되게 예쁘다. <laughs> 이제 가져가셔도 돼요. 자, 칠 번 보세요. 칠 번 건발톱 마리아 이십팔 센티미터고요. 자, 여러분 요게 건발톱 마리아예요. 보세요. 방금까지도 소개했던 그렇게 같은 아이인데 보십시오. 살짝 옆으로 돌려볼게요. 건발톱 마리아 철화까지 옆에 같이 붙어 있어요. 요거 한 화분에 두 개를 심은 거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되기가 쉽지 않거든요. 옆에 이렇게 철화가 엮여서 또 하나의 몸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건발톱 마리아와 건발톱 철화를 같이 만나보실 수 있는 거예요. 한 화분에 한 목대에서 형성된 겁니다. 이 아이 칠 번. 그런데요, 여러분 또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또 하나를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께도 알려드릴게요. 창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게 요거는 지금 꽃대라고 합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꽃대예요. 더 정확하게 보시려면 이쪽에 있는 아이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꽃대예요. 꽃대가 올라왔는데 여기 이 자리를 이런 식으로 가운데를 똑 따서 떼내버리세요. 떼내버리고 여기를 잘라가지고 흙에 심어 놓으면은 요 아이 여기 생장점 부분, 부분에서 또 자구가 올라온다고 합니다. 아셨죠? 제가 다시 설명 안 할게요. 영상을 돌려서 한 번 더 보십시오. 우리 같이 배우는 거예요. 여기 딱 잘라서 심으시고요. 여기 꽃대 부분은 여기를 이렇게 파내주세요. 파내주시면 여기에서 생장점에서 또 자구가 올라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은 이 자구가 네 개가 달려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꽃대지만 한번 잘 키워보시면 좋겠네요. 자, 칠 번입니다. 가격은 이십팔만 원인데요. 건발톱 마리아만 있는 게 아니라 철화도 같이 있는 이 아이. 요거 완전히 좋은 기회 같아요. 이거 안 파신다고 하셨던 건데 오늘 이렇게 변심을 하셨는지 이 아이를 어, 여기 소개를 해주셨네요. 칠 번입니다. 사이즈는 삼십 센티미터 건발톱 마리아 철화 같이 있는 아이입니다. 요거 꼭 기억하세요. 번호 또 행운의 칠 번이네요. <laughs> 네, 잘 보셨나요? 자, 팔 번 넘어가도 되겠죠? 참 신기하네요. 어떻게 이렇게 한 목대에서, 그죠?
응.
음, 네.
꽃이 이쁘게 피었었는데 꽃 잘라.
꽃을 잘라서 여기는 뭐 꽃대 이제 정리되면은 다시 원상복귀 될 거고, 음, 네, 됐습니다.
응, 응, 그렇지. 응.
가져가셔도 돼요.
네.
자, 건발톱 마리아 팔 번 건발톱 마리아는요, 자구가 총 열 개입니다. 사이즈도 삼십 센티미터예요. 사이즈 삼십 센티미터. 제가 또 의심이 가서 이렇게 재보면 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그쵸?
음.
이렇게 보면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그래도 사이즈를 크게 재서 받아보면 작은 것보다는 낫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굳이 변경은 안 할게요. 이렇게 사이즈를 재셨다는 것만 여러분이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팔 번이고요. 자구가 열 개고 가격 이십구만 원, 사이즈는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볼게요. 돌리면서 보여드릴게요. 아이들. 자, 자구 이렇게 반짝반짝 금기 있는 아이 건발톱 마리아. 와, 자구도 많고요. 사이즈도 크고, 요런 거는요, 요거는 꽃대가 될지 자구가 될지 조금 더 성장을 해봐야 안다고 하십니다. 자, 제가 이렇게 잡혔죠. 요런 거는 조금 더 커봐야 이 아이가 꽃대가 될지 자구가 될지 안다고 합니다. 어, 가져가셔서 일단 여기는 자구가 워낙 많으니까 가져가셔서 요 아이 한번 지켜보세요. 자, 요 아이가요, 건발톱 마리아인데요. 사이즈 엄청 크고 자구도 열 개나 있는 아이 팔 번입니다. 요 아이 가격 이십구만 원에 여러분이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팔 번입니다. 건발톱 마리아 이십구만 원입니다. 자, 여러분 구 번 왔습니다. 구 번. 구 번 호주 마리아인데요. 자, 호주 마리아가 요거요? 아니고요. 요거요? 아니고요. 자, 얼마나 큰지 <laughs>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자, 지금 요 가장자리에 있는 아이들만 이렇게 보여드린 거예요. 그런데요, 요걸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자, 이렇게 커요. 이렇게 큰 아이. 요게 호주 마리아입니다. 호주 마리아. 호주 마리아 이렇게 항공샷으로 먼저 보여드리고, 요거는 확실하게 꽃대가 아니라 자구입니다. 항공샷으로 보여드리고요. 사이즈가 몇인지 금액이 얼만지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릴게요. 자, 이 아이는 호주 마리아입니다. 구 번 이십구만 원이고요. 자구 여섯 개, 사이즈는 삼십 센티미터. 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구 번 호주 마리아 자구 여섯 개, 사이즈는 삼십 센티미터, 가격 이십구만 원. 이렇게 항공사시로 보여드립니다. 자, 어마어마하게 크죠. 도대체 얼굴이 몇 개예요? 아이고 세상에. 참 이쁘다 얘도. 구 번입니다. 호주 마리아예요. 마지막 십 번입니다. 십 번 요 아이 사십오만 원이에요. 쉘즈 어, 이두 군생에 자구가 세 개라고 돼 있는데요. 제가 자구를 이렇게 봤더니 다섯 개는 됩니다. 다섯 개는 하나하나 다 짚어볼 수가 없고요. 나오는 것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면에 볼 수 있는 것만. 먼저 여기 얼굴 큰 거 하나, 그리고 여기 또 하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자구 세 개는 보세요. 화면에 담길지 안 담길지는 모르겠어요. 여기 하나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밑에, 밑에 또 하나 있고요. 그리고 또 있습니다. 이 자구 찾는 재미가 또 쏠쏠해요. 여기 밑에 또 있고요. 돌리다 보면. 그리고 잎장 사이에 또 나오고 있는데, 아, 아무튼 여기저기 지금 막 새끼들이 막 나오고 있어요. 요거 받아보시면 이, 이 자구 세는 재미도 또 <laughs> 즐거울 것 같은데요. 자, 요게 십 번입니다, 여러분. 십 번 쉘즈 가격 거한 아이가 자구가 세 개, 그리고 얼굴 두 개짜리가 사십오만 원이에요. 어떠세요? 자, 요거 십 번입니다. 쉘즈. 통통한 잎장이 너무 매력 있는 아이죠. 쉘즈. 자, 요게 십 번 사십오만 원. 이거에 대한 자구는 제가 지난번 용마루 다육할 때 어, 자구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그것도 반응이 좋았어요. 아이도 한번 만나보세요. 십 번 사십오만 원, 자구 세 개, 이두 군생. 하지만 자구 세 개가 아니라 총 자구가 다섯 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십 번입니다. 쉘즈까지. 네, 오늘 이렇게 용마루 다육에서 소개한 아이들 잘 보셨죠? 자, 용마루 다육에서 보여드린 아이들 잘 보셨죠? 정말 포스가 장난 아니죠? 자, 요 아이들 또 여러분들, 어, 아이들이 거하니까 정말 이 창다육을 키워보고 싶었던 고급진 아이, 또, 어, 좋은 농장에서 훌륭한 손에서 키운 이 아이들을 만나보고 싶으셨다면 이 용마루 다육에서 한번 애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창, 이 다육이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자로 문의하셔도 되고요. 이곳은 방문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고 아이들을 보시면 아마 마음이 달라지실 거예요. 얼마나 아이들을 건강하게 잘 키우시는지 자, 그런 손에서 커가고 있는 아이들 용마루 다육의 아이 오늘 열 가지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힐링하는 시간이셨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책주다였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아이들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